지금 이 시간 평범한 일상이 순식간에 지옥으로 변할 수 있다는 현실 공포가 대한민국을 덮쳤습니다. 서울 한복판의 한 식당에서 발생한 흉기 난동 사건으로 무고한 시민 3명이 잔혹하게 사망했습니다. 다음은 당신일 수 있다는 섬뜩한 경고를 던진 이 묻지마 살인 사건의 충격적인 전말을 고발합니다. 사건은 대낮 많은 사람들이 식사를 하던 서울 관악구의 한 식당에서 발생했습니다. 피의자 김모 씨는 식당에 들어와 아무 이유 없이 흉기를 휘두르기 시작했습니다. 이 악마의 난동은 불과 10분 남짓한 시간 동안 이어졌고, 그 결과 평범한 시민 3명이 그 자리에서 생명을 잃었습니다. 식당은 순식간에 피로 물들었고 현장에 있던 다른 손님들은 공포에 질려 도망치거나 숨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 10분 동안의 무차별적인 살인은 우리 사회가 직면한 공포의 민낯입니다. 피해자들은 가해자와 아무런 원한 관계가 없었습니다. 단지 같은 공간에 있었다는 이유만으로 무작위로 선택되어 잔혹한 죽임을 당해야 했습니다. 사건 직후 피의자는 현장에서 경찰에 체포되었습니다. 그는 범행 동기에 대해 삶이 힘들었고 불특정 다수를 살해하고 싶었다는 취지의 진술을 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김모 씨 측은 향후 재판 과정에서 심신미약을 주장하며 사형 선고를 피하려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신의 충동적인 분노를 무고한 시민에게 풀고 이제 와서 법의 심판을 피하기 위해 약자를 코스프레하는 이 파렴치한 행태에 국민적 분노는 극에 달하고 있습니다. 사법부가 이 악마에게 어떤 심판을 내릴지 국민 모두가 두 눈을 부릅뜨고 지켜봐야 합니다. 특히 사회적 불만이나 박탈감을 무고한 시민에게 해소하려는 분노 범죄의 잔혹성이 극대화되고 있습니다. 시민들은 이제 대낮에 식당에서 밥을 먹는 일조차 안전하다고 느낄 수 없게 되었습니다. 어디서든 무차별적인 테러의 대상이 될 수 있다는 공포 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이 사건은 단순한 개인의 일탈로 치부할 수 없습니다. 사회적 안전망의 붕괴이자 공권력의 미흡한 대응, 그리고 흉악범에 대한 솜방망이 처벌이 낳은 비극입니다. 더 이상 우리 시민들이 다음은 나일 수 있다는 공포에 떨게 해서는 안 됩니다. 정부와 사법부는 무차별 범죄에 대해 단호하고 강력한 처벌 기준을 마련하고 시민들의 안전을 회복시키기 위한 특단의 대책을 즉각 마련해야 합니다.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